자, 김정남을 암살하는 데 쓰였던 그 독극물. 실제로 이 공작을 실행한 이 여성 킬러 두 명도 이 독극물 때문에 통증을 호소했다. 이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어요. 사실 어제 시간에 이정훈 위원과 김정봉 교수님 두 분께서 해줬던, 예측했던 내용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무슨 물질을 뿌렸다면 분명히 그 여성들도 피해를, 피해를 봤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저 시티 아이샤란 그 인도네시아 여성이 스프레이를 뿌렸을 겁니다.
네.
앞 정면에서.
네.
그래서 그게 김정남 눈에 맞아가지고 김정남이는 그게 자기한테 가장 큰 타격을 준 걸로 생각을 하고 눈을 비비면서 그 공항 의무실, 의무실에 갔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바로 뒤에서 도안티 흥이라는 베트남 여자가 목을 죄면서 헝겊에 적신 독약을 어, 김정남 코와 입을 가리면서 이렇게 그, 그 압박을 했죠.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이제 저런 그 두 암살범한테 이제 벌어진 일인데, 그러니까 그 피부에 뭐 찌르진 그, 그 통증이 있었고, 그다음에 어, 두통이 왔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김정남을 제압하기 위한 그 스프레이 자체가, 스프레이 자체가 그 저 뭐 겨자가스나 이런 그 피부를 자극할 수 있는 그 그런 종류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세 사람 다 김정남뿐만 아니고 시티 아이샤, 도안티 흥 전부 다 그, 그, 그 겨자가스 같은 그 독한 물질에 그 일단 오염이 됐기 때문에 그걸 씻지 않을 수 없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도안티 흥이 그 방수장갑, 고무장갑을 끼고 어, 수건에다가 독약을 묻혀서 그 김정남을 독살을 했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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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단계로 보시는 거군요.
저는 두 단계를 봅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그 화장실에 가서 장갑을, 장갑을 변기에 넣고, 수건도 변기에 집어넣어서 물을 내려버려서 증거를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 손을 씻고 해서, 그래서 일단은 그 일단락 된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저 두통이 어디서 왔는지 저거는 뭐, 그 독극물 때문에 두통이 온 건지, 아니면 그 겨자가스도 두통을 일으키는지, 그건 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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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어제 오전까지 언론에서 공개를 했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공항에서 김정남이 테러를 당하는 그 당시의 씨씨티비 모습인데 이게 오늘 다시 또 공개가 됐습니다. 손 변호사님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지금 김정남이 공항에서 걸어가는데요. 저게 그 무인 발권기로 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네.
네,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그 다음에 예, 김정남을 두 명의 이제 여성이 공격을 이제 하고요.
좀 멀리서 보이는군요.
그 다음에 여성은 공항을 빠져나가는데 그 다음에 예, 지금 이제 여성들이 지금 공격을 합니다.
네. 네. 예, 지금 뒤에서
네, 공격을 하는 장면이 정확히 찍혔는데요.
저렇게 공격을 한 후에 어, 이제 여성들은 이제 공항을 이제 걸어서 빠져나갑니다.
아, 순식간이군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렇게 빠져나가는데요. 그 후에 이제 그 김정남이 이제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겠죠.
네.
지금 일단은 여성들이 보였고요. 네, 지금 빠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김정남이 공격을 당한 다음에 걸어갑니다.
그래요. 도움을 요청하네요.
바로 쓰러지지 않았고요. 네, 공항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을 하고요. 그 이후에 공항 진료소까지도 스스로 걸어갑니다.
부축도 아니고 스스로 혼자 걸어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공항 진료소인데요. 여기까지 가서 자신의 상태를 설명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어제 독극물이라고 한다면 바로 쓰러지거나 의식을 잃었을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스스로 걸어서 진료소까지 가고 상태 설명까지 한 것을 볼 때 뭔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독극물이 무엇이냐, 어떤 공격했느냐, 굉장히 의혹이 많이 생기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아니, 총알 맞으면 바로 픽 쓰러져 죽죠. 독, 뭐, 뱀한테 물리면 바로 쓰러집니까?
그렇죠.
좀 버티다 가지 않습니까? 저 정도는 저 뭐, 하고 있다고 보는데, 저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말레이 경찰이라면요, 저 화면을 두 여성한테 보여주고, 자, 저런 독인데 저 사람 걸어가서 쓰러져 죽었는데 너 까딱하면 너도 죽을 수 있었다.
네. 네.
너 행적을 다 이야기하라 하라고 하면 속았다는 거 알 거 아닙니까? 아마 했을지도 몰라요.
네.
그러면 자기 행적이 나올 거고 어떤 오다를 받았고 쭉 다 풀었을지도 모릅니다. 말레이 경찰도 바보가 아닐 테니까. 근데 지금 그것이 일체 지금 보도가 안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럼 말레이는 다른 걸 원하는 걸, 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런 것들을 저는, 저는 지금 우리 기자들이 많이 가 있는데 지금 저는 계속 화가 나는 게 대한민국 기자들이 왜 일본 두 매체한테 물 먹었냐 이거예요. 우리 사건인데. 그럼 저거 뭐 하나 하려면은 저 추적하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다른 각도에서 저 여성하고 저 두 여성하고 지금 왜냐하면 서영란이라든지 경호원들이 지금 안 보이지 않습니까?
네네.
같이 간 건지 아닌지 김정남이가 말레이시아에서 뭘 했는지 안 나오고 저 여자들하고 만났던 사이인지도 안 나오는데 쭉 취재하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만 정보가 나오지 말레이한테 모든 걸 맡기면 그들이 원하는 정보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손 변호사님, 그리고 또 요번에 범행을 저지른 두 여성 가운데 도안티 흐엉이라는 이 베트남 국적의 여성이죠.
네. 네.
이 여성이 한국에 왔었다 라는 얘기도 있고 또 약학을 전공했다 이런 얘기도 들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도안티 흐엉의 아버지를 한 매체가 인터뷰했는데요.
네.
여기에서 그 굉장히 좀, 어, 의문스러운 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딸이 십 년 동안 가족을 떠나서 베트남 수도 하노이에서 공부를 했는데 이때 하노이의 약학 전문학교를 다닌 적이 있다라는 핵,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혹시라도 이번 그 독살 관련된 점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또 하나 또 흥미로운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아버지가 어, 두 달 또는 석 달 정도를 간격을 두고 가족들을 만나러 왔다, 집으로.
네.
그런데 와서도 하노이에서 학교를 다닌다는 이야기 외에 음, 충분히 할 법 또한 현재 주소지가 어디인지 직장이 어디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하.
이 부분도 혹시 이번 사건과의 관련성이 있는지 확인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구정처장님.
네.
한국에는 왜 온 겁니까, 그러면?
그러니까요. 이 지난해 십일월에 한국에 입국한 것으로 지금 이 중국 그 이 중국 신문이 차이나 프레스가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이일에 한국에 입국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제 뭐 베트남 하면 이제 한류가 많이 확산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어떤 이제 동경이 있기 때문에 한국을 다녀가도록 누군가 주선해 준 거 아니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행 에이전트로 추측되는 에스씨가 이 도안티 흐엉의 한국 입국을 관여하거나 또는 한국에서의 어떤 뭐 돌아다니는 것을 좀 보증해 준 거 아니냐.
네.
그래서 에스씨에 대한 어떤 이제 수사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현재 그 주 말레이시아 북한 대사가 기자회견하면서 한국과 말레이시아가 이제 공모를 했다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도안티 흐엉이 꼭 그 한류 스타 같은 모양을 하고 있고, 그럼 한국에 그 관심이 많은 서울올림픽 모자를 쓰고 에스엔에스 사진을 찍어서 자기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리고, 어, 그 다음에 그 고문을 가지고 다닌다든가, 이건 한국 사람이, 그 북한 사람이, 그 베트남 사람보다는 오히려 한국 사람에 가까운 행동을 쭉 해왔거든요.
네. 네. 그리고 한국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아, 맞습니다. 네네. 그랬죠. 아하.
그래놓고 이거를 한국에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니까 김정남 암살을 한국인이 했다 또는 한국 사람들이 공작을 해서 베트남 사람을 이렇게 내세워서 했다라고 뒤집어 씌우려고 했는데, 현재 북한이 원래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 그런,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소식을 알아봤고요. 김정봉 교수님 그리고 이정훈 위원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으로 허만섭 차장 그리고 최고야 기자 두 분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순위 확인해 보겠습니다.